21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21장 4절입니다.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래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두로에 가서 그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났는데 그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을 겪고 결박을 당하고 투옥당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바울을 만류했습니다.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명령형입니다. 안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권유형이 아니라 명령형입니다. 들어가지 말라. 그 다음에 하더라, 말하더라. 이 동사가 헬라어 원문에 미완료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헬라어 미완료형은 반복형을 의미합니다. 바울 선생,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면 안 돼요. 계속 바울의 옷자락을 붙잡고 만류한 것입니다. 바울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가이사랴에 갔습니다. 가이사랴에는 사도행전 6장에서 최초로 선출되었던 7 집사 가운데 한 집사인 빌립 집사가 오래전부터 뿌리 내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 빌립 집사에게는 4명의 딸들이 있었는데 그 딸들이 다 예언하는 은사를 갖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 갔을 때 그 빌립 집사 집에 가서 유숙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유숙을 하고 있는데 아가보라 하는 선지자가 그 집에 들어왔어요. 그 집에 가이사랴를 들렀다가 그 집에서 유숙을 하게 된 겁니다. 아가보라는 선지자는 황제 글라우디우스 때에 대흉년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 그 해에 정말 흉년이 나서 로마 제국이 큰 환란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속된 말로 표현하자면 쪽집게 예언가였습니다. 이 아가보가 가이사랴의 딸들도 예언을 하니까 아마 서로 교분이 평소에 있었던가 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있는 그 동안에 마침 아가보가 그 집에 오게 된 거예요.
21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우리, 자 누가, 바울, 디모데 다 포함하는 거예요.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가보가 들어와서 바울을 턱 보더니 바울의 띠, 몸을 이렇게 묶는 띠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띠를 가지고 자기 손을 묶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가보 집에 있는 사람들, 그게 빌립 집사, 빌립 네 딸들, 바울, 누가, 뭐 또 그 데살로니가 이런 조그만 교회에서 헌금을 한 그 대표들 다 있는데, 이 띠 임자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결박당해서 이방인들, 로마 군인들한테 넘겨질 거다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두로에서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들어가지 말라라고 할 때는 바울이 들은 척도 하지 않고 그 집을 떠날 때 바울 일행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21장 12절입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이 우리는 누가, 디모데, 뭐 작은 교회 대표들, 이 사람들이죠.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 그곳은 바로 빌립 집사와 그 딸들이죠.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 권하니, 이 권하니도 미완료형입니다. 계속 들어가지 말라고 만류했습니다. 여러분, 누가는 드로아에서부터 바울과 함께하고 바울 모든 것을 다 이해하는 사람이고 디모데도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천하의 쪽집게 예언가라는 아가보 선지자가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결박당한다고 하니까 이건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림을 생각하지 않고 그들도 바울을 붙잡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면 안 돼요. 21장 12절, 우리가 그 말을 듣고, 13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쉰드립토, 상하게 한다는 것은 어찌 내 마음을 갈갈이 찢어지게 하느냐. 누가야? 디모데야, 너희들도 그럴 수 있냐? 너희들까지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갈갈이 찢어지게 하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보세요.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 앞에서, 시간이 지나서 두로에서 제자들 앞에서, 그리고 또 며칠 지나서 가이사랴의 빌립 집에서, 시간이 지났는데도 바울의 사생결단의 선언은 조금 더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65km를 홀로 걸으며 고독하게 하나님과 독대한 결과 그는 조금도 거리낌 없이, 주저함이 없이, 두려워함이 없이 사생결단의 삶으로 자기를 내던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거리를 측정하면서 아주 짧은 구간을 제가 한번 걸어봤습니다. 바울이 2000년 전에 성령님께서 이끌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라 하시는데 성령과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성령이 계속 일깨워주는 그 상황 속에서 이것이 성령님께서 나를 가라시는 겁니까? 나를 만류하시는 겁니까? 해석하기 위해서 홀로 고독하게 걸어갔던 그 길을 한번 걸으면서 바울의 심정을 느끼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걷는데 주님의 모습이 오버랩 되었습니다. 바울이 고독하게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해서 홀로 걷는 그 모습, 그건 바울이 주님께 배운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다 따라갔습니다. 근데 어느 지점에서 제자들을 잊게 하시고 그 중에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제자만 데리고 조금 더 멀리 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그 제자들에게 자기의 슬픔을 나타내어 보여주셨습니다. 심히 슬퍼하고 탄식하시면서 너희들도 여기서 기도하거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죽음이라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다 둘러서 손을 잡고 얘들아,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주여 삼창하고 통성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다 따로 두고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있는 그곳에서 돌을 던져서 닿을 만한 거리. 여러분, 장정이 돌을 하나 던지면 얼마나 멀리 갑니까? 그렇게 떨어진 곳에 가서 고독하게 하나님과 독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원대로 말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십시오. 이게 기도의 핵심이지 이게 기도의 전 내용이 아니잖아요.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고독하게 독대하시면서 이 십자가의 잔을 피하고 싶은 것은 나의 바람이요, 하나님의 뜻은 내가 이 십자가의 잔을 마시는 것임을 확인한 것입니다. 땀에 피가 배어 흐를 정도로 고독하게 기도하신 결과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 제자들이 다 잠에 골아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얘들아, 이제 가자. 때가 왔다. 하나님 앞에서 독대하기 위한 자발적인 자기 격리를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사생 결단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바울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이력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바울의 삶의 이력서가 곧 유언이었습니다. 바울의 유언은 이럴 때는 이렇게 해라, 저럴 때는 저렇게 해라가 아니라 그들에게 자기가 살아온 삶의 유언을 보여주는 것이, 삶의 이력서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그와 같은 사생결단의 삶의 이력서를 꾸려갈 수 있었던 동력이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한 자발적인 자기 격리, 고독에 있었습니다. 고독하지 않고는 자기 실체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1장 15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가는 곳마다 바울 사도님, 선생님, 선생님 의인으로 추앙받습니다. 그러나 고독하게 하나님 앞에서 독대하면 함으로써 바울은 자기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고독하게 하나님과 독대하는 사람만 그러므로 자기 부인의 삶이 가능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 27절을 통해서 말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했습니다. 왜? 나를 부인하지 않으면 죄성을 가진 인간은 조그만 한 것을 하고서도 어제 말씀드린 대로 피시오 풀무질을 하거든요. 그건 하나님 앞에서 패망하는 지름길입니다. 바울은 매일 하나님과 독대하는 자발적인 자기 격리를 했습니다. 무슨 일을 하고도 자기를 쳐서 자기를 부인했습니다. 왜? 다른 사람은 구해놓고 내가 나를 풀무질해서 내가 패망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해서 고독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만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사생결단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바울이 고독하지 않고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해 자발적인 자기 격리 없이 그저 사람 만나는 거 좋고 좋은 게 좋다 이렇게 살았다. 바울이 자기 실체를 평생 잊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평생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았을까요? 바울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생결단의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그처럼 평소에 하나님 앞에 고독하게 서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고독하게 걸어가면서 죽음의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줄 알면서 예루살렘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독과 외로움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외로움은 내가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소망하는데, 갈망하는데 그 사람들이 나를 끼워주지 않는 소외감을 의미합니다. 그게 외로움이에요. 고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얼마든지 모든 사람과 어울릴 수 있는 능력과 자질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스스로 나를 격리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하고 어울리기 좋아서, 사람 속에 있는 것이 좋아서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다가 의미 없이 죽기 위해 매일매일 열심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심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매 순간 공동묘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고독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오히려 고독하기를 즐겨하십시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한 자기 격리는 삶의 일부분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성도의 교제해야 합니다. 친구하고 만나야 합니다. 그 바탕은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한 자기 격리여야 합니다. 그 고독의 바탕 위에서만 모든 사람과의 관계가 바르게 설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한 자발적인 격리, 고독의 시간이 쌓여갈수록 우리는 사생결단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 사생결단의 삶이 곧 생명의 유언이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고독은 참된 삶의 유언을 이 땅에 남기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는 그동안 사람들 가운데 있기를 원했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소외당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나는 입으로는 주님을 믿는다면서도 내 삶의 방향은 언제나 주님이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은 항상 혼돈과 미몽 속에서 허우적거렸지만 어리석게도 나는 인생은 본래 그렇다고 착각해 왔습니다. 나의 이 무지를 회개하오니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세상에서 나를 구별짓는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독대하기 위한 자발적인 자기 격리가 나의 영적 즐거움이 되게 해 주십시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주님의 말씀과 고독하게 씨름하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우리의 고독이 살기 위해 죽는 사생결단의 삶의 토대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이 생명의 유언으로 승화되는 원동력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